안녕하세요. 하오중 마릉입니다. 오랜만에 실시간 켰네요. 오늘은 자연광이 잘 들어오는 곳에서 켰답니다. 어, 장담은 못하겠지만 내가 할 수 있는 한에서 도와줄게. 근데 그 부탁이 뭔데? 어, 어? 그건 우리 프사자원들만 운영하는 공동계인데. 나 아직 된다고 한 적 없어. 그리고 하려면 우리 프사자원들한테 한 명 한 명 다 허락 맡아야 하고 좀 그럴 것 같아. 그냥 다음에 추가 모집을 기다려보는 건 어떨까? 어, 부방이라고 다 해줄 수 있는 게 아니잖아. 내 입장도 조금만 생각해줄래? 기분 좋게 좋게 돌려 말하니까 못 알아듣는 건가 아니면 눈치가 없는 건가? 솔직하게 말해줄게. 우리 프사자원들만 있는데 거기에 너가 끼면 불편할 것 같아. 이제 재촉 그만해줘. 아, 이제 목적을 말하는구나. 난 또. 그리고 혹시 영계국어세요? 그게 부탁하는 사람의 태도냐고. 홍보 목적으로 왔으면서 참 당당하다. 부럽네. 항상 당당하고 뻔뻔해서. 아, 그리고 프사자원들한테 말해서 추가 모집하면 절대 안 뽑히게 해야겠네. 아주 잘 말해둘게. 뭐야, 갑자기 전화 왔네? 뭐, 일단 사람도 없으니 받아야지. 어, 여보세요? 왜 전화했어? 아니, <laughs> 내가 왜 너한테 인사를 하냐? <laughs> 네가? 그 귀한 곳에 누추한 네가 들어오다니. 싫은댕. 응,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 거임.
뭐지? 야, 잠깐 끊어봐. 이분 단단히 오해하신 것 같은데? 아, 저 친구놈. 아니, 근데 어쩜 저 질문이 저리 딱딱 맞지? 하, 오해를 어떻게 풀어드려요. 아, 선주 안녕. 근데 들어와서 인사 없이 갑자기 콜라보 하자니까 조금 당황스럽네. 영상은 만들 수 있지만 내 채널이 날라가서 올릴 수가 없을 것 같아. 그리고 새로 만들 생각도 없거든. 응? 나 아무리 친해도 얼공 절대 안 하는 거 알잖아. 그리고 우리가 톡을 했었나? 음, 뭐지? 재촉 되게 싫어하는 앤데 갑자기 재촉을 한다? 떠봐야지. 근데 선주야, 너 저번에 해킹당했었잖아. 그때 누가 해킹했었지? 대답이 애매하긴 해도 맞는 말이긴 하지. 아, 맞다. 까먹었었네. 라바 언니하고 설빔이 안녕. 잉? 갑자기? 왜? 와, 말투 태세전환 뭐지? 야, 너 말이 심하다. 내가 네가 반박하라고 명령하면 다 들어주는 꼭두각시니? 아니잖아. 왜 네 멋대로 반박하라 마라인데. 그리고 이유 하나 안 말했으면서 내가 그리 쉽게 반박할 것 같았니? 또 왜 내가 너랑만 친해야 해? 그런 법 있었나? 다른 사람 사이 가를 거면 썩 나가라. 아, <laughs> 오케이. 휴, 이제 뭐 할까? 놀자. 아, 응, 빠이. 음, 심심한데 티엠아이나 풀어보죠. 우리 프사즈 백 일은 일월 십육일로 이미 기념을 했고요. 이백 일은 사월 이십육일이랍니다. 벌써 이백 일이라니 시간이 빨리 흐르는 것 같기도 하네요. 어? 내가 너 차단했는데 어떻게 들어왔어? 버그인가? 어찌됐든 다시 차단하기 전에 나가. 아, 이제 모르는 척 하시겠다? 아까 반박하라고 막 화냈는데도 기억 안 나면 앞부분 돌려보고 오던지.
음, 솔직히 조금 수상하긴 했는데. 아니 잠만, 그럼 나 혼자 삼 층한테 사이다 날리고 어쩌고저쩌고 그 난리를 친 거임? 혹시 쥐구멍 어디 있니? 아니지, 생각해보면 사칭도 잘못한 게 있으니까 내가 사이다를 날린 건 잘한 거지. 그치, 그치, 그치. 흠, 차단하기 전에 입 닫아. 아, 여러분, 여러분, 이거 긴급 소식인데요. 이거 꼭 잘 새겨들으셔야 합니다. 안 그러면 이백 퍼센트 후회해요. 제가 요즘 웹툰에 빠졌거든요. 보통 제일 최근에 정주행한 웹툰이 최애 웹툰이 되는데 요즘은 한 달 전부터 아무리 정주행해도 제 회-, 최애 웹툰이 안 바뀌고 있어요. 바로바로 네이버 웹툰 이해 작가님의 이번 생도 잘 부탁해입니다. 진짜 이해 작가님 때문에 평생 안 깔 것 같던 인스타도 깔아서 팔로우하고 이해 작가님의 전작품도 정주행 중이라고요. 진짜 진짜 강추드립니다. 제가 쿠키를 너무너무 굽고 싶어요. 아, 진짜 사람들도 안 들어오고 재미없는데 프사나 차별해야지. <laughs> 재밌겠다. 음, 아, 그렇지. 껐다 키면 알람이 다시 울리니까 껐다 켜야겠다. 안녕하세요. 하오중 마릉입니다. 실시간 다시 켰어요. 많이 많이 들어와 주세요. 들어오시면 제 사랑을 드립니다. 헉, 프사가 아이유님. 아, 네네, 안녕하세요. 프사 너무너무 예쁘네요. 혹시 아이유님 좋아하세요? 저도 좋아하는데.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똥 캐릭터가 프사라니. 으. 하, 제가 기분이 안 좋은 일이 있든 말든 님이 상관할 건 아닌 것 같은데요. 무슨 소리예요? 융차라뇨. 프사차별... 헉! 말해버렸다. 어떡하지? 괜찮아. 어차피 실시간 돌려보기 못해놨으니까 피커해야지. 하, 해보세요, 저격. 제가 피커에서 다 제 편으로 만들 거거든요.
아니 여러분, 저격이라니요? 프사차별요? 갑자기 무슨 소리세요? 한 사람 말만 듣고 다짜고짜 찾아와서 욕하는 게 맞는 행동인가요? 제 입장도 들어보시고 판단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냥 그분의 저격이라는 말로 저를 무작정 몰아가는 게 보기 좋지 않네요. 와, 나 좀 연기 잘하는 듯? <laughs> 저격은 누가 했고 저격 내용은 뭔가요? 상황 설명 부탁드려요. 뭐, 다 알고 있지만. <laughs> 말로 한 거라서 증거도 안 남았을 텐데. 증거는 혹시 있나요? 그게 대체 왜 증거가 되는 건가요? 그냥 자신의 채팅 내용이 끝이잖아요. 그게 뭐가 그렇게 신뢰가 간다고 무작정 믿으시고 보는 건지. 그리고 상식적으로 생각해보세요. 제가 실시간에서, 그것도 보는 눈이 많은데 제가 프사차별이라고 말했을 리가 없잖아요. 이래도 저를 안 믿으신다면 어쩔 수 없죠. 보는 눈이 많긴 개뿔. 유나, 유애나님이랑 소라님 뿐이었는데. 유애나님은 일단 찾아냈으니까 상황 설명도 못 해주시겠지. 하, 제가 이런 말도 안 되는 허위 저격에 힘을 빼야 하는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소라님은 실시간에 들어오시지도 않았어요. 처음 보는 닉네임인데. 누구 소라님 좀 불러와 주세요. 네, 아까부터 사랑해님이 상황 설명하시고 소라님도 불러와 주시고 고생이 많으세요. 감사합니다. 소라님 오면 내 복수는 시작이다. 예전 계정에 왔었다고? 그래, 뭐 오긴 했지. 융차하러. 지가 먼저 융차해놓고 이제 와서 친한 척 하다니. 진짜 비호감. 네, 안녕하세요. 뻔뻔한 소라님. 아, 저도 그럼 사실을 있는 그대로 하나 말씀드릴게요. 우리 초면 아니죠? 저 정계에서 봤던 것 같은데요. 뭐, 그건 그쪽이 더 잘 알 거고. 아니, 모를 수도 있겠다. 그쪽이 내 채널만이 아니라 여기저기 융차하러 다녔으면. 어머, 제가 이걸 노린 건 또 어떻게 알고 지 입으로 말해주셨대. 저는 제 정계가 별별이라고 말한 적 없는데요.
하, 예전에는 눈차에다가 지금은 프사차별로 모시는군요. 너무하네요. 응, 너가 욤차않게 밝혀졌는데 과연 사람들이 내 말을 믿을까, 너 말을 믿을까? 네, 다들 한 사람 말만 듣지 마시고 좀 더 열린 시야로 바라봐 주시길 바랄게요. 어요.